안녕하세요. 독한 녀석들입니다. 제가 읽은 책은 스포츠문화연구소 저자의 인공지능이 스포츠 심판이라면 입니다. 이 책에서는 인공지능 심판의 장단점과 인공지능 심판의 의의, 스포츠 산업에서의 여러 가지 직업들, 실용 방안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중 인상 깊었던 내용은 사람이 스포츠 심판에서 아예 배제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실제로도 최소한의 인원만 남기고 경기를 진행하며 사람의 역할을 인공지능이 대체하는 경기가 있는 것을 예로 들며 인공지능이 발전하면서 사람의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다는 점을 부각시키며 스포츠계에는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을 예측합니다. 사람들이 열광하는 스포츠 경기에서 공정한 판정은 예로부터 사람들의 필수 욕망이었고 이는 인공지능 심판의 등장 시기를 앞당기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인공지능 심판은 정확한 판정으로 이들의 욕구를 잘 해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책에 나왔듯이 아직은 경기 중 돌발 상황이나 긴급 상황 시 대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주심의 역할을 하진 못하고 보조 심판의 특성을 띠지만 인공지능의 성장 속도가 빨라짐에 따라 점차 사람들의 일자리가 줄어들 것을 보고 변화하는 사회에 빠르게 발을 맞춰야 한다는 점을 느꼈습니다. 이 외에도 선수뿐만 아니라 선수 외의 여러 스포츠 관련 직업에 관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는 여러 스포츠에 대한 지식들이 많이 담겨 있어 스포츠에 대해 흥미를 가지고 있거나 인공지능이 특정 산업의 필수 요소가 되는 과정이 궁금한 독자들에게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